너 또 러닝만 죽어라 뛰고 있죠? 늘어난 러닝 기록에 체력도 올라가고 스스로 꽤 대단해 보이죠? 거리도 늘고 페이스도 좋아지고 매일 뛰기만 해도 뿌듯해지는 느낌. 그거 너무 잘 알아요. 그리고 이 정도면 몸도 알아서 예뻐지겠지? 하고 기대하죠. 근데 이상해요. 몸은 분명 가벼워졌는데 옷핏도 실루엣도 어색해요. 사진에 찍힌 내 모습은 여전히 초라해 보이죠? 이제 내가 고쳐줄게. 건강으로 보면 러닝은 완벽해요. 살도 빠지고 컨디션도 좋아지고 기분까지 좋아지죠. 하지만 몸의 구조는 결국 근력 운동으로 바꾸는 거예요. 근육이 저항에 견디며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 근섬유가 미세하게 손상돼요. 그리고 손상을 복구하는 과정에서 근육은 이전보다 비대해지고 몸의 입체적인 디자인을 완성하게 되죠. 이건 러닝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근력 운동 없이 러닝만 주구장창 뛰는 건 작은 경차의 엔진만 튜닝하는 거랑 같아요. 달릴 땐 미친 듯이 빠르지만 멈춰서면 외형은 그대로죠. 너가 원하는 건 가만히 있어도 존재감 있는 차, 맞죠? 결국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른 생각 말고 무게를 드세요. jakefitclub. 진짜 변화는 쇠질이 만들어낸다.